이제 공약 관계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이제 공약 일 호 공약을 발표를 했는데, 저는 아주 구체적으로 이 삼성전자, 삼성전기 아주 이건 대기업인데, 아, 이 과연 이게 부산에 이렇게 유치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걸 들면서 이게 된다 그러면 전 대단한 실적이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제 공약한 삼성전자, 삼성전기 유치하겠다는 그런 부분 한번 우리 시청자분한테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네. 부산이 원하는, 그리고 부산의 청년들이 원하는 첫 번째, 그리고 아마 마지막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도 경제, 둘째도 경제겠죠. 그거를 깊이 들어가 보면 결국은 양질의 일자리, 좋은 대기업입니다. 모든 청년들이 원하고 내 이웃, 내 가족이 일하기 원하는 그런 직장, 그런 기업들을 부산에 끊임없이 유치하는 것. 그게 바로 제가 하고 싶어하는 부분이고 제가 시장 선거에 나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삼성전자 파워 반도체 공장과 삼성전기의 엠엘씨씨, 적층 세라믹 콘덴서라고 불리는 이 두 공장은 앞으로 세계의 경제를 움직여 나갈 수 있는 중요한 그런 자원이기도 합니다. 자율주행차나 전기차와 같은 이러한 새로운 시대에 맞는 산업에 어울리는 산업의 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부산에 유치하지 않고서는 부산의 미래를 다시 한번 도약시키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경제부시장으로 있으면서 직접 이런 아이디어를 내고 삼성전자와 고위층을 찾아다니면서 설득을 하고 설명을 했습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분명히 부산이 이들 기업을 유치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제가 선거 과정을 통해서 더 구체적인 대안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삼성전자 파워 반도체만 하더라도 약 일만여 개의 전문직 새로운 일자들이, 일자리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부산의 청년들이 원하는 좋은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를 부산의 비어있는 땅 곳곳에 빼곡하게 채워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제발 그 저 삼성전자, 삼성전기 우리나라 첨단바 텐 안에 드는 기업들인데 하나라도 부산에 오면 정말 부산이 달라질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경제부시장으로 있으면서 에코델타 스마트시티 한화 에너지를 유치를 했습니다.
예. 음. 음.
총사업비 삼조 육천억짜리 사업이고요. 제가 직접 한화그룹 고위 관계자를 만나서 끊임없이 설득을 하고 그 과정에서 부산에 투자를 결정한 그런 결실을 이끌어냈습니다. 제가 가장 잘하는 부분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을 유치하는 일입니다.